소원나무야, 내 소원을 들어줘.
상상이가 소원나무에 쪽지를 달면서 소원을 빌고 있네요. 상상이는 어떤 소원을 빌었을까요? 오늘은 제니와 함께 소원나무를 만들고 놀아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먼저 소원나무의 밑둥과 기둥을 만들어 볼게요. 초록 색깔 네모 블럭 총 4개, 노란 색깔 네모 블럭을 2개 준비하고요. 초록색 둥근 블럭을 2개를 준비를 해주세요. 돌출 부분이 위를 향할 수 있도록 해서 먼저 끼워줄게요. 초록 색깔 네모 블럭 4개를 돌출 부분을 위로 해서 연달아 끼워주고 그 위에 노란 색깔 네모 블럭 2개를 이렇게 끼워서 위에 돌출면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다음에 맨 아래에 있는 초록 색깔 네모 블럭 양옆에 초록 색깔 둥근 블럭을 이렇게 둥근 면이 위를 향할 수 있도록, 바깥을 향할 수 있도록 끼워주세요. 이어서 소원나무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연두 색깔 네모 블럭 4개, 노란 색깔 둥근 블럭을 2개 준비해 주세요. 먼저 아까 만들었었던 소원나무 기둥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이 세 번째와 네 번째 사이에 이 부분에 양옆에 연두 색깔 네모 블럭을 끼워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끼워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왼쪽에 있는 연두색 블록의 옆에 이 옆에 노란 색깔 둥근 블럭을 끼워줄 건데요. 둥근 부분이 위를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는 앞면을 한번 끼워볼게요. 소원나무 기둥의 앞면에서 아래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반칸 왼쪽, 그러니까 이쪽에 연두 색깔 네모 블럭을 세 번째 반칸 왼쪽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뒷면을 한번 해볼게요. 뒷면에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연두 색깔 네모 블록을 끼울 건데요. 이번에는 이쪽 네 번째 이렇게 끼워 볼게요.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끼워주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렇게 노란 색깔 둥근 블록을 끼워줄 건데요. 이번에는 둥근 블럭이 이렇게 아래를 향할 수 있도록 끼워주세요. 다시 앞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앞으로 돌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어서 소원나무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노란 색깔 네모 블럭 4개, 그리고 노란 색깔 둥근 블럭을 두 개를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소원나무 맨 위에 노란 색깔 블럭 하나를 끼울 건데요. 이때 돌출 부분이 왼쪽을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끼워진 블록의 앞쪽에는 노란 색깔 네모 블록을 그대로 끼워주고요. 이 뒤쪽에는 둥근 블록을 끼울 거예요. 이때 둥근 블록의 둥근 부분이 아래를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다시 앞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그 다음에는 돌출된 노란색 블록 옆에 노란색깔 네모 블록을 하나 더 끼울 건데요. 이때는 끼워지는 블록의 돌출면이 위를 향할 수 있도록 끼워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는 노란 색깔 둥근 블록을 한 번 더 끼울 건데요. 이때 둥근 부분이 아래를 향할 수 있도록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는 노란 색깔 블록의 오른쪽 면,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오른쪽 면에 위에서 하나, 두 번째 이 사이 부분에 남은 네모 블록을 이렇게 끼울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소원나무 가지에 잎을 달아줄 거예요. 노란 색깔 오목한 블록 2개와 연두색 오목한 블록 2개, 초록 색깔 오목한 블럭 2개, 그리고 초록 색깔 세모 블록도 2개를 잘 준비해 주세요. 먼저 소원나무 오른편에 있는 노란 색깔 블록 위에다가 노란 색깔 오목한 블록을 끼워줄 건데요. 이때 오목한 부분이 안쪽을 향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끼워주고요. 그 옆에 또 다른 노란 색깔 오목한 블록을 끼울 건데요. 이번에는 반대로 오목한 부분이 이렇게 바깥쪽을 향할 수 있도록 끼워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초록 색깔 세모 블럭을 끼울 건데요. 비스듬한 부분이 이렇게 안쪽을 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소원나무의 가운데 앞쪽에 있는 그 노란 색깔 블록 왼쪽에 초록 색깔 세모 블럭을 끼울 거예요. 이 초록 색깔 세모 블럭을 끼울 때는 비스듬한 부분이 왼쪽을 향할 수 있도록 끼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겠죠. 자, 다음에는 소원나무 왼쪽에 있는 노란 색깔 블럭 위에다가 연두 색깔 오목한 블럭들을 한번 끼워볼 거예요. 여기 오목한 부분이 앞을 향할 수 있도록 먼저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뒤를 짜자잔 돌렸을 때 여기에 또 다른 연두 색깔 오목한 블럭을 끼워줄 건데요. 이번에는 오목한 부분이 뒤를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 다시 앞으로 돌려볼게요. 자, 이제 초록 색깔 오목한 블럭들이 남았죠? 방금 끼운 연두 색깔 오목한 블럭 위에 초록 색깔 오목한 블럭을 끼워줄 건데요. 먼저 오목한 부분이 오른쪽을 향하도록 끼워볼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을 향하도록 끼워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네모 부분이 남았죠? 이쪽에 나머지 초록 색깔 오목한 블럭을 끼울 건데요. 이번에는 오목한 부분이 왼쪽에 오도록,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잘 끼워주세요. 단단하게 한 번 더 저는 고정을 시켜볼게요. 자, 이렇게 모두 끼워주면 소원나무가 완성!
우와, 여기가 그 소원나무구나. <laughs> 제니야, 쪽지 가져왔지? 너는 어떤 소원 적었어?
짠! 나는 예쁜 인형, 예쁜 인형이 갖고 싶다고 썼어. 상상이 너는?
<laughs> 짜자잔, 나는 사탕이랑 초콜릿 많이 많이 갖고 싶다고 적었지. <laughs>
으이구, 상상이는 정말 단 거 너무너무 좋아한다니까. 우리 어서 나무에 쪽지 걸자.
그래, 제니야.
나는 이쪽에 걸어야지. 상상이는 어디 걸 거야?
난 저기.
그래. 이짜짜. 내가 도와줄게, 상상아. 앞으로 잘 보일 수 있게.
됐다. <laughs> 우와, 제니야. 이제 다 걸었으니까 우리 두 손 모아 기도도 하자.
좋아, 그럼 같이 기도하자. 소원나무야, 우리 소원을 들어줘.
소원나무야, 소원을 들어줘.
<laughs> 소원나무가 우리 소원을 잘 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럼 이제 갈까, 상상아?
그래, 가자, 제니야. <laughs>
오늘도 소원이 많이 달렸구만. 자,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한번 볼까나. 자, 상상이구만. <laughs> 상상이는 초콜릿이 많이 많이 받고 싶다고 적었구만. 보자. 그 다음에는 다음 이름은 제니구만. 우리 제니는 인형을 적었군. 어서 소원들을 들어줘야겠어. <laughs>
제니야, 제니야, 이것 좀 봐봐. 나 초콜릿이랑 사탕 엄청 많이 받았다. 정말 소원나무가 소원을 들어줬나 봐.
우와, 진짜네. <laughs> 상상아, 짠! 나도 선물 받았어.
우와, 인형이네. 소원나무가 우리 소원을 들어줬나 봐. 너무너무 신난다, 제니야, 그치?
그러니까 너무너무 신기해. <laughs> 소원나무 진짜 최고야. 소원나무야, 고마워.
소원나무야, 고마워.
와, 정말 소원나무가 소원을 들어줬네요. 신기한 소원나무죠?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블록놀이로 만나요. 안녕!